내 이름은 루카, 물고기를 좋아하지. 근데 길을 가다가 우연히 발견해버렸다. 어? 이게 뭐지? 응. 삐삐삐삐삐삐 뭐야? 니로링 나왔어. 근데 너 옆에 뭐냐? 응, 내 옆에? 아, 근처 해안가에서 주웠는데 완전 귀엽지 않아? 야, 근데 왜 다리가 달려있어? 걸어 다닐 수 있게 신발을 신겨놨지? 근데 이렇게 잘 걷네. 헤헤, 귀여워. 근데 그 유행하는 거 닮았다? 근데 그거 이름이 뭐야? 얘? 트랄랄라. 얘 잠깐만. 걔 기술이 슈퍼스피드와 슈퍼점프, 그 다음에 물어뜯기. 물어뜯기? 뭐야? 물어뜯기가 왜 나와? 트랄랄레요 트랄랄라. 에, 무슨 소리야 너 트랄라. 뭐야? 이거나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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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우, 몸이 좀 뻐근하네. 나왔다. 어, 뭐야? 어, 아니 저게 뭐야? 저 괴상하게 생긴 거 뭐냐고. 아니 형아, 그게 뭐냐? 잠깐. 아, 이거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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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. 후. 얼굴 왜 그래? 설마 뭐 또 벌레 있어? 어, 나 벌레 없거든. 근데 저기 봐봐. 응? 이거 그냥 누가 3D 프린터로 뽑아서 팔고 있는 거겠지. 야, 너가 샀어? 아니, 산 게 아니라 주워왔는데. 아, 그래? 근데 왜 이렇게 살아있는 느낌이 드냐? 뭔가 좀 익숙한 모양이. 뭐야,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트랄랄라! 트랄랄라! 어디 간 거야? 걔 이름이 트랄랄라야? 응. 잠깐. 트랄랄라? 아니, 트랄랄레요, 트랄랄라. 뭐야? 잠깐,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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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형, 트랄랄라 죽이지 마. 아우, 저 끔찍한 상어 없어져야 돼. 뭐야, 어디 갔어? 아니, 어디 갔지? 왜? 뭐지? 어, 트랄랄라! 아니, 왜 총을 쓰고 있어? 나한테 조준한 거야, 뭐야?
여기서 아기상어한테 죽다니. 트랄라. 어? 안돼, 트랄랄라. 뭐야, 무슨 소리 난 것 같은데. 아빠 때문에 트랄랄라가 죽었어. 뭐야, 네가 키우는 거였어? 아이고, 불쌍해. 에? 어디? 뭐야 이게? 어, 어, 트랄랄라. 뭐야? 뭐야? 뭐지? 저리가. 나 물고기 알레르기 있단 말이야. 그냥 이거는 처치해버려야. 경찰입니다. 뭐야? 응? 당신은 동물학대 범인으로 체포합니다. 에? 우이, 아주 거대해서 진짜 완전 무겁네요. 아, 저희는 이만 경찰서로 복귀하겠습니다. 얘들아, 잘 살아라. 나 없어도 계속 살아야 된다. 뭐지? 그렇게 트랄라라는 블루 패밀리의 또 다른 가족이 되었다고 한다.